안녕하십니까. 이제 방금 전에 자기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지만, 방금 전에 했지만은 이거를 올리는 거랑은 텀이 길 수 있겠죠? 그거 한 김에 그거 할 때 이제 핵심이 뭐였죠? 대류할 수 있는 에너지를 받아야 하고 자유전자가 있어야 된다고 했죠. 근데 이제 그 바로 다이너모 이론이 전자기학의 발달에 의해서 전자기 유도 현상을 기반으로 설명을 한 거란 말이죠. 이왕 여기까지 온 김에 우리가 이과건 문과건 뭐라고 하면 좋을까? 이걸 생활 밀착형이라고 하긴 좀 그럴 수 있겠다. 그렇지만은 교양 수준에서 저는 사실은 이제 고등학교 이과를 나왔기 때문에 그 전자기학에 대한 기본적인 방정식 같은 거나 이런 거 배웠거든요. 옴, 줄, 맥스웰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 문과에서는 배우니 안 배웠는지를 잘 몰라요, 사실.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고, 예를 들면은 이거 충전기 할 때 220볼트에 딱 꽂고, 또 이 등 같은 것도 정격 전압 같은 게 있고, 또 이제 전자제품, 전기 전자제품 보면은 그 소비 전력 같은 게 있고 한데, 이런 것을 일반인 수준에서 조금 쉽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 거 쉬운데, 저는 어떻게 보면은 식이 어렵고 식의 바닥에 깔려 있는 게 더 쉽다고 생각하거든요. 식은 어떻게 돼요? 옴이라면은 V equal IR 이렇게 될 거고, 그리고 줄이라면은 사실은 그 제곱이랑 같죠. 그 식을 제곱한 거랑 마찬가지예요. 옴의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저항값을 구하는 것이고, R이라고 하는 게 저항값이고, 줄의 방정식은 기본적으로 이 전력값을 구하는 거거든요. 줄. 그 전력이 몇 줄이다, 뭐 이렇게 몇 그 와트다, 뭐 이렇게 나온단 말이죠. 근데 뭐 식은 이제 그거 이항만 하면은 제곱으로 다 똑같아요, 어차피. 근데 그렇게 하면 재미가 진짜 없고, 저도 그 식 계산하고 했던 기억밖에 안 나거든요. 물리학 책에, 물리학 그 참고서 그거 다 학교에서, 물리학 선생님은 안 그러셨을 것 같은데 영어 선생님은 제가 하나 들은 게 있어가지고, 학교와 서점과 다 커넥션이 있어가지고 그런 어두운 그 카르텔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떤 교재 같은 것도 그렇게 해서 학생들에게 거기에서 시험 문제를 내고 했거든요. 근데 물리학 같은 경우에도 그 식에 넣어서 공식에 넣어서, 그러니까 수학의 일종이죠. 그냥 방정식 푸는 거거든요. 원래는 그 물리학에서 전자기학까지는 그냥 방정식 정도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뉴턴 역학 같은 거에서는 미적분, 기본적인 미적분 이런 정도죠. 근데 그 바닥으로 내려가면은 굉장히 쉽다고 생각을 하게 해요, 저는. 그래서 그걸 한번 여기다 나눠보려고 하는 거죠. 오늘 또 재미없겠네. 제가 지금 이 옷 입은 날 방금 얘기한 거에 재미없을까봐 걱정을 많이 하는데 지금도 또 그런 걱정이 들지만 한번 얘기를 해보면 이런 거예요. 자유전자라고 하는 게 일단 중요해. 자유전자. 근데 전자기학이 발달을 하면서 일단은 그 실험과 이론이 에너지라고 하는 놈 가지고 뭐 에너지가 되고 에너지 보존의 법칙, 뭐 무슨 무슨 질량 보존의 법칙, 보존의 법칙, 보존의 법칙, 이게 다 바로 다 좌변과 우변의 관계로 자연현상을 설명을 한다는 것이고, 기본적으로는 인과관계까지도 포함이 된다는 그 뉘앙스가 있거든요. 좌변, 우변, 인과관계까지. 그래서 굳이 식의 모습을 막 이항시키지 않고 이상한 모습으로 하는 것이 그 인과관계가 조금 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그런 거예요. 잘 보이게 하기 위해서. 어떤 식을 특이한 방식으로 표기하는 것들이 그걸 나타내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우, 되게 덥네. 지금 오늘이 지금 사실 5월 중순 정도 됩니다. 근데 잠을 못 자. 잠을. 이제 통증이 되게 많이 올라와가지고 잠을 못 자가지고 어제 책을 하나도 못 읽은 거에 대한 그런 죄책감 때문에 오늘 지금 두 개 연속으로 찍고 있는데, 자, <laughs> 그건 그렇고, 근데 우리가 그 알아야 되는 그 식은 그 두 가지는 식 자체는 복잡하지도 않고 한데 재미가 너무 없고, 그것보다는 220V, 어? 전압. 옛날에 110V 썼잖아요, 우리. 날카롭게 된 거 110V, 지금 둥그렇게 된 거 220V. 이거 충전할 때 220V 하잖아요. 그리고 또, 지금은 제가 그 등을 갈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제가 천동에 살 때 천정에 등이 있으면은 거기에 소비 전력이 나와 있고 막 그렇거든요. 몇 와트고 뭐 이런 게 막 나와 있어요. 전압 나와 있고 전류, 전압, 전류, 저항 이 관계를 가지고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그 밑바닥으로 가면은 쉽단 말이야, 사실은. 밑바닥은 뭐냐면은 결국은 우리 방금 말했던 데에서도 자유전자가 있는 어떤 금속 가지고 얘기했듯이, 철이나 니켈 가지고 얘기했듯이 자유전자라는 놈이 있어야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 일단은 전자기적으로, 고전물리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 양자역학적으로 생각을 했을 땐 공유결합이라든지 반도체도 조금 다른 방식으로 설명할 수 있지만, 우린 일단 고전적으로 볼 때 재밌어 이게. 왜냐면은 자유전자라는 놈이 움직이잖아? 자유전자라는 놈이 있고 얘랑 반대극을 가진 놈이 뭐예요? 그 이제 양성자잖아요. 양성자. 양성자는 플러스 값을 가지고 있는 셈이잖아요. 전자는 마이너스 그 값을 가지고 있고. 근데 얘들은 움직이는데 움직일 때 가지고 있는 어떤 위치에 있을 때 그걸 위치 에너지라고 하고, 그 위치 에너지가 전자가 그냥 쫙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양성자랑 충돌을 하기도 한단 말이에요. 충돌을 하면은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요. 제가 지금 뭘 설명하는 거냐면은 저항을 설명하는 거예요. 저항. 저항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는 예를 들면 전자 제품 중에서 뭘 굽고 데우고 하는 것들은 다 열을 내는 거죠. 그 열을 내는 방식이 뭐냐면은 자유전자가 양성자하고 충돌을 하면은 그 양성자가 위치 에너지에서 이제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서 거기에서 열 에너지, 그 에너지들끼리는 사실은 다 이제 보존의 법칙이 성립이 돼요. 기본적으로 고전 물리학적으로는. 이제 제가 이제 고전 물리학이라고 했죠. 왜냐하면은 질량 보존의 법칙이 깨진 지가 좀 됐기 때문에 아주 미세하게. 근데 그 상태에서 양성자끼리도 충돌을 하고 하면서 우리가 쓰는 여러 가지 전자적으로 열을 내는 그런 도구들이 이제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바로 저항을 이용하는 거예요. 저항을. 근데 저항이랑 전압이랑 비례관계인 거죠. 전압이 높으면 저항도 높은 거야. 그리고 저항이랑 전류랑은 어떤 관계겠어요? 비례겠어요? 반비례겠어요?
반비례겠지. 전류가 흐르다가 팍 박치기를 해야 되니까 위치 에너지가 운동 에너지로 바뀌어야 열이, 아, 열받아 하고 열이 날 거 아니에요. 죄송합니다. <laughs> 이런 개그를 해가지고. 딱 부딪히면 열받지. 열받으니까 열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바로 옴의 방정식이 V, 전압은 I 곱하기 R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V하고 각각은, 전압하고 각각은 비례관계지만은 전류하고 저항의 관계는 반비례 관계라는 게 이제 이해가 가죠. 그래서 저항값을 이제 옴이라고 하는 사람의 그 방정식을 통해서 알아내게 된 거죠. 아주 실험적이고 정량적인 방식으로 알아냈을 때는 그걸 이론이라고 안 하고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로 아까 말했던 다이나모 이론과 다른 거죠. 상대성 이론과 다른 거죠. 빅뱅 이론과 다른 거죠. 법칙이라고 하는 거예요. 엔트로피 법칙. 이것도 아주 단단하기 때문에, 동어 반복이기 때문에 법칙이라고 한다고 제가 얘기했죠. 그 실험으로 되는 거예요? 뭐 실험으로 안 되는데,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그 문제가 생겼었고, 그 자살을 하고 막 그랬잖아요. 그 얘기 올렸나? 올렸죠, 그거는. 근데 엔트로피 하면서 제가 올렸어요. 법칙이랑 이론에 대한 건 따로 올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줄은 뭐냐면은 그 과정에서 실제로 전력, 그 에너지 값을 구하는 걸 했는데, 이제 그 사람은 이제 이렇게 한 거지. V는 I, R, L을 다 제곱해봐요. 그러면은 V 제곱은 I 제곱, R 제곱 이렇게 되죠. 거기에서 R만 이항하면 돼요. 그러면은 소비 전력이 나오는 거예요. 소비 전력이. 그것도 역시 줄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법칙. 왜냐하면은 줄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것을 운동 에너지화 되는 것을 열을 측정을 해서, 그러니까 열역학과 전기와 화학과 열역학과 이런 것들이 호환이 되는 세상이 펼쳐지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언제 철학적으로 니체가 중요한 것처럼 자연과학에서 라부아지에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상호 호환이 되면서 엄청난 발전을 하거든요. 이 고전 물리학이 각각 따로 놀던 것들이 묶일 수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된 거야. 자, 그래서 아까 누워서 얘기할 때 자연과학이 주는 매력 중에 하나는 단순하고 아름답게 보편적인 설명, 넓은 범위를 설명할 수 있다는 것 하나랑 생각지도 않았던 것이 호환이 되는 거야. 전기장이랑 자기장이랑 전류랑 운동에너지랑 열에너지랑 다 호환이 되는 거야. 근데 그런 것이 정량적으로 수식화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옴의 방정식과, 그러니까 옴의 법칙과 줄의 법칙인 거죠. 그리고 그 두 개는 사실상 옴의 방정식을 제곱만 해주면은 줄의 방정식이 그냥 나옵니다. 그리고 핵심은 뭐였냐? 핵심은 뭐냐면은 자유전자의 위치 에너지가 양성자와 충돌을 하면서 운동 에너지로 바뀌면 그 열로 바뀌면 열 받는 거거든. 충돌하니까, 날 때리니까. 죄송합니다. 계속 이런 비유를 하게 되네. 알기 쉽잖아요. 그럼 양성자끼리도 막 지들끼리도 치고받고 싸우면서 열이 받는 게 바로 저항이라는 거야. 저항값을 정확히 구할 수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그것을 이제 또 실험으로 줄이라고 하는 사람은 그것을 이제 열 온도에 대한 그 실험으로 정량적으로 정리를 해놓은 게 바로 소비 전력, 우리가 소비 전력이라고 하는 것, 그것을 이제 구해낸 것이죠. 그래서 오늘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전격 전압과 소비 전력에 대해서 유명한 물리학자들 옴과 줄을 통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핵심은 자유전자와 양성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